지금부터 2014년 6월 9일 작은마을교회 새벽말씀 묵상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찬송 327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주실 화평 믿음 얻기 위해 너는 정성껏 기도했나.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치기 전 복을 받을 줄 생각 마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밝은 빛에 항상 활동하며 선한 사업을 힘쓰겠나. 자유 얻으려면 주의 뜻을 따라 너의 모든 것 희생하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친 후에 주와 온전히 사귀겠네.
주님 주신 기쁨 또한 그의 사랑 어찌 말로 다 형용하랴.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뜻을 따라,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아멘. 오늘은 시편 29편입니다. 우리 다 함께 시편 29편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있으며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께서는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리온으로 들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삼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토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주일이 지나고 새롭게 세상에서의 한 주를 시작하는 여러분의 마음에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지시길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 그동안 그냥 관심 없이 보았던 많은 시편들을 정독하고 묵상하면서 많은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우선 하루하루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한다는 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의미 있는 일인지 깨닫게 됩니다.
새벽 시간에 말씀을 전하게 해주신 것도 감사한 일인데 이 말씀을 새벽에 듣고 마음에 새기는 분들도 계시고 이후에 아침 출근을 준비하면서 듣는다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다양한 방법으로 이 묵상을 청취하고 계신 많은 분들이 계신다는 생각에 하나님께서 내가 무엇이건데 이러한 영광을 주시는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아무쪼록 하루의 시작이 언제나 하나님 말씀으로 시작되기만을 바라면서 꾸준히 묵상 시간을 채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나중에 교회 건물을 독립적으로 쓸 수가 있어서 그리고 성도님들께서 새벽 기도 시간에 예배당에서 함께 묵상하고 기도할 수 있는 상황이 되더라도 인터넷을 통한 묵상 시간은 언제나 지속할 것입니다. 세상의 문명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그 쓰임에 따라 그 모든 용도로 사용하는 것이 제가 여러분을 섬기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통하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림으로써 인간의 헛된 욕망으로 세워진 모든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모든 문명들을 다 사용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 이유는 바로 오늘 읽었던 시편 말씀 속에 있습니다. 1절, 2절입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1절에 나와 있는 권능 있는 자들은 세상의 권력자 아니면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천사들까지 포함합니다. 천사들은 하나님의 사자로서 인간이 넘볼 수 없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오늘의 시편 기자는 그들에게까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물며 인간은 어떻겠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권능은, 능력은 백향목을 꺾으실 정도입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며 광야를 진동하고 암사슴을 낙태시키게 하시고 삼림을 말갛게 벗기실 정도입니다. 그러한 하나님께 영광과 권능을 돌려드려야 함은 마땅한 일이겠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리석은 인간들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들에게 경배를 하고 영광을 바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간이 창조한, 인간이 필요에 따라 만들어낸 온갖 만물 기기들에 얽매여 살아가고 있고요. 인간의 경제생활 수단에 필요한 경제생활에 필요한 수단일 뿐인 돈에 눈이 멀어서 사람의 고귀한 생명조차 경시하는 그러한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들에게 과거를 내보이고 미래를 알아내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인간을 우상시하는 이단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자신을 포함한 주변의 가족들까지 어려운 상황에 몰아가는 세대입니다.
이러한 세상을 향하여 시편 기자는 오직 주님만, 오직 여호와께만 예배하라고 그리고 경배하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거룩한 옷을 입고 거룩한 마음으로 주님께 예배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주님께만 예배할 때 주님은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고 평강의 복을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우리는 진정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잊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머릿속으로는 생각을 하는데 실천이 안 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말씀을 들으면 다 이해가 되고 다 맞다고 외치지만 그 말씀 이후에는 잊고 지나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레와 같은 목소리로 모든 것을 멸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 놓은 세상에 갇혀 살아갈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창조해 주신 세상에서 자유롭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만들어낸 수많은 문명들을 이용하여서 하나님을 경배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것들에게 우리가 경배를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줄기차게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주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단련되어지고 훈련되어졌을 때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위험한 상황에 처하더라도 먼저 주님께 의지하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았을 때 그 차이는 너무나도 큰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자세하게 정확하게 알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도무지 인간으로서 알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의 말씀 속에서 우리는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힘을 주시고 평강의 복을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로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문이신 예수님, 예수님을 대신하여 현세대 우리를 보살펴 주시는 성령님, 그리고 오류가 없고 변함이 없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묵상하고 묵상하고 또 묵상해야 합니다. 기억하고 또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아침에 처음 부르는 노래가 하루 종일 입가에 머물듯이 새벽부터 부르는 하나님께 드리는 이 찬송이 하루 종일 우리의 입가에 머무는 하루하루가 되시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시길, 그리고 한 주의 시작이 되시길 염원하며 오늘의 말씀 묵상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기를 원하온데 세상의 많은 것들에 저희의 눈이, 저희의 마음이 빼앗겨 있습니다. 저희의 마음이 더 이상 세상의 것들에게 향하지 않도록 주님으로만 향할 수 있도록, 그리고 주님만 경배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하루 종일 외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시작하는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영혼들 아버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그들의 앞길에 주님의 빛을 비추어 주시어서 이 세상에서의 성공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 성공을 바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세월호의 희생자가 한 분이 더 발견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직도 그 배에 갇혀있는 13명의 영혼들 아버지 하나님께서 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어서 그들을 바라볼 때, 아, 돌아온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다고 외쳤던 어제 그 희생자의 그 아버지의 말처럼 모든 영혼들이 주님께로, 모든 영혼들이 우리 가족에게로 나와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사람들이 함께 살아갈 수 있는, 함께 이제는 다시 새로운 자기 자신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살아갈 수 있게, 그리고 상처받은 영혼들 치유되어질 수 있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또 기도하게 하시고, 그들을 생각나게 하시고, 그들을 기억하게 하시어 다시는 그러한 불상사가, 그러한 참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인간의 욕심으로 인한 많은 그 사건들, 탐욕으로 인한 그 사건들 아버지 하나님 깨닫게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